네, 안녕하세요. 책책책 읽고떠들기 시간입니다. 최신간이죠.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라는 책 들고 왔습니다. 이 책은 진짜 너무 지금 거의 지금 한 세 번째 읽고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정말 이렇게 좋은 책을 만들고 쓸 수 있다는 거에 좀 감동받았고, 이 책에 대해 이게 지금 베스트셀러 아마 1위로 제가 알고 있는데 1위가 될 만한 그 가치가 진짜 충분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너무 좋았고 한번 읽어보시기를 진짜 강추드립니다. 정말 좋은 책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야마구치 슈라는 분이 쓰신 거고, 게이오대학교 철학과를 나오셨죠. 그리고 미술사 석사 나오시고 지금 광고회사에서 파트너로 이렇게 일을 하시고 있다고 여러 가지 약력이 화려하세요. 경영인사 컨설팅 기업인 콘페리 헤이 그룹의 시니어 파트너, 파트너 중에도 좀 시니어 파트너면 되게 거의 높은 직급이시겠죠. 생긴 것도 좀 범상치 않으세요. 뭔가 비범해 보입니다. 아무튼 책이 너무 좋아요. 왜 좋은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이 책이 그 철학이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라는 제목도 딱 맞는 게, 우리가 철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철학이 philosophy라는 이 철학이 사실 모든 학문의 근원이 되는 게 철학인데, 많은 사람들이 철학을 되게 재미없어하고 뭔가 고리타분하게 생각하고 하는데, 철학은 사실 굉장히 재밌고 삶에 되게 큰 도움을 주는, 전반적으로 많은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철학인데, 이 철학을 배우기가 사실 되게 어렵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많은 시중의 책들이나 교수님들의 가르침이나 이런 것들이 철학을 되게 배우기 싫고 따분하게 생각하게끔 지도가 되고 있고 그렇게 쓰여져 있는 책들이 되게 많기 때문이죠. 근데 이 책은 그런 점을 일단 처음 페이지에 이제 분석을 해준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철학을 배우는 새로운 방법이 적용된 책이다, 이 책은. 그래서 어떻게 나왔냐면, 첫 번째, 목차를 시간축으로 구성하지 않는다. 두 번째, 현실의 쓸모에 기초한다. 세 번째, 철학 이해 영역도 다룬다. 이 세 가지를 기조로 이 책을 썼다고 해요. 그래서 목차를 시간축으로 구성하지 않는다는 거는 대부분의 철학책이 이제 역사를 되게 중요시해요. 철학사를 중요시하거든요. 뭐든지 항상 역사가 되게 재밌긴 한데 또 따분해지는 요인이기도 하죠. 뭐 경제를 배울 때도 경제학사가 또 막 나올 것이고, 사회도 사회학사가 나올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철학사에 대한 것들이, 그러니까 시간축으로 배열되는 것들이 항상 옛날 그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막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좀 따분해지는 것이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현실의 쓸모에 기초하고 있는 책이에요. 최대한 실용적으로 철학을 쓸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게 정말 너무 와닿았고, 세 번째, 철학 이외의 영역도 다룬다. 이건 좀 특별한 건 아닌데 철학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뭐 사회학이나 경제학이나 뭐 인류학이나 심리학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다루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 여기 보겠습니다. 왜 철학 앞에서 좌절하는가? 이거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모든 철학자의 생각은 두 가지 축으로 정리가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물음의 종류가 있어요. What과 how. 배움의 종류가 있고 프로세스와 아웃풋. 이게 무슨 소리냐면 모든 철학자의 질문은 what, 그러니까 세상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무엇에 해당하는 what에 대한 물음이 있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how의 물음을 정리하는 것이 곧 철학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철학의 배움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배움을 느낄 것이냐는 이 철학자의 그 어떠한 그 답변을 내놓은 정리된 그 생각을 말하기까지의 프로세스, 그 철학의 생각의 의식의 사고의 고찰이 필요한 그 프로세스가 중요한 것이 또 있고, 이 철학자의 최종적인 답변, 아웃풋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네, 여기 보겠습니다. 과거의 철학자가 what의 물음에 대해 답한 대부분의 답변들은 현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잘못되었거나 옳지만 진부한 경우가 많다. 그렇겠죠. 옛날에 그런 답변들은 사실 많이 생각이 바뀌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잘못된 답변인 경우들도 많고, 맞다 하더라도 되게 별거 아닌 내용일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모든 사물이 불, 물, 흙, 공기 네 가지 원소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했고 했지만 사실 그렇지 않죠. 여러 가지 원소의 종류들도 정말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만으로 이루어진 건 사실 아니니까, 요건 잘못된 얘기니까 사실 what에 대한 물음으로 이러한 그 철학자의 사물이 이 네 가지 원소로만 이루어졌다는 이 답변은, 이 결과론적인 이 문장은 사실 의미가 없는 거죠. 잘못된 거니까요. 여기 한번 보실게요. 우리는 데카르트가 어떻게 고민하고 생각하여 마침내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결론에 이르렀는지를 알므로써 비로소 데카르트의 철학을 배운다. 이게 정말 맞는 말이죠. 대부분 데카르트를 생각하실 때 이 문장밖에 생각이 안 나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하지만 이게 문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장을 얻기까지의 이 데카르트가 어떻게 이런 결론에 이르렀는지에 대한 사고의 과정을 공부하는 것이 바로 그 과정을 공부하다 보면 데카르트의 철학을 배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초심자가 철학에 쉽게 좌절하는 이유는 철학자가 남긴 아웃풋을 서둘러 습득하고 싶지만 아웃풋이 너무 진부하거나 잘못된 내용이어서 배우는 의미를 전혀 실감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데카르트의 철학을 배우고 싶은데 대부분의 책은 이제 데카르트 이퀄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의 얘기를 써놓고부터 시작해요. 그거 자체가 서둘러 뭔가를 배운 것 같긴 한데 왜 이 데카르트가 이런 생각까지 이르렀는지에 대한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나와 있더라도 또 되게 연역적으로 그런 역사적인 흐름을 이제 결부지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재미가 없어지는 경우가 또 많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이거를 그래 배웠어요. 데카르트 또 이런 부분도 있겠죠. 데카르트가 이런 명제를 이제 얘기를 하기까지에 내가 이걸 배웠는데 이걸 그럼 내 생활에, 내 일상에 어떻게 쓸 것이냐, 어떤 것들이 내 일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냐, 이걸 배움으로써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그러니까 적용에 있어서, 이론의 적용에 있어서, 생활의 적용에 있어서는 좀 그 간극이 되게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철학이 멀게 느껴지는 거죠. 한나 아렌트, 유명한 미국의 정치학자죠. 한나 아렌트의 정말 유명한 책이죠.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북튜버로 되게 유명하신 그 김겨울, 겨울 사장님도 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을 되게 인생 책으로 꼽으셨었죠. 그래서 실제로 이 책을 많이 보시고서 되게 좋다고 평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너무 이 그 나치 독일이 유대인 학살한 이런 것들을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고, 정말 그 치를 떨 정도로 정말 이런 악에 대해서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그저 단순히 출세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고자 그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경위를 방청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의했다. 한나 아렌트가 직접 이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그 나치 정부의 그 유대인 학살 계획을 정말 그 앞장서서 실행했던 실행가예요. 그래서 그 정치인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관료죠, 관료. 관료인데 이 관료가 이제 나치의 그런 것들이 끝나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그 재판을 받는데 그 재판 과정에 한나 아렌트가 참여해서 그 재판을 지켜보고서 한나 아렌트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면서 아이히만이 어떻게 그 판결을 받는지, 그리고 아이히만의 실제 대답이 어떨지 뭐 이런 것들이 궁금했겠죠. 그래서 이 역사의 현장에 직접 참여해서 이것들을 보고 이 악이 어떻게 정말 어떻다라는 것을 이제 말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참여했겠죠. 그래서 악의 평범성에 관한 보고서를 이걸 참관하고 나서 쓰게 됐어요. 악은 정말 평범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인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정의를 했대요. 악이란 시스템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대요. 네, 그 단계에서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악행은 그 잔인함에 어울릴 만한 괴물이 저지른 것이 아니라 생각하기를 멈추고 그저 시스템에 올라타서 그것을 햄스터처럼 뱅글뱅글 돌리는 데만 열심히였던 하급 관리, 아이히만이죠. 하급 관리에 의해 일어났다는 주장은 당시 큰 충격을 주었다.
평범한 인간이야말로 극도의 악이 될 수 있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포기한 사람은 누구나 아이히만처럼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관점에서 악이란 시스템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시스템이 이렇게 발전이 되고 이제 시스템이 공고히 됐을 때 이것을 비판하지 않고 뭔가 잘못된 게 있을 때는 좀 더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비판하고 개선하고 다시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고 하는 그런 과정 없이 내가 그 시스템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게 되면 이렇게 아이만처럼 악을 저지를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이것이 악이라는 것을 깊이 인식도 못할 만큼 정말 무비판적으로 이걸 받아들여서 그냥 나는 내 할 일을 충실했고 나치의 명령에 내가 그 유대인을 죽이라는 이 명령을 나는 따랐을 뿐이다. 나는 죄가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실제 그 영상 보시면 진짜 아이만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뭐 죄가 없다. 나는 정말 떳떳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600만 명이 넘는 유대인을 죽였으면서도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놀랍죠. 네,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리언 페스팅어는 미국 심리학자의 내용이에요. 그들은 포로가 된 미군에게 공산주의에도 좋은 점이 있다는 간단한 메모를 적게 하고 그 포상으로 담배나 과자 같은 아주 사소한 것을 주었다. 단지 이것만으로도 미군 포로는 착착 공산주의로 돌아섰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6.25 전쟁 당시에 미국이 포로가 된 수많은 병사들, 그러니까 미국 병사들이 단기간 내에 공산주의에 세뇌당하는 사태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미국 포로들을 잡아놓고 그들에게 어떠한 그런 실험을 실시했는데 이 실험 후에 미군이 공산주의로 바뀌었다는 거죠. 정말 놀랍죠. 근데 그 방법이 바로 공산주의에는 좋은 점이 좀 있어 라는 메모를 적게 만든 다음에 그 보상으로 어떤 큰, 뭐 예를 들어 많은 돈을 준다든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담배나 과자같이 사소한 거를 그냥 던져줬다는 거죠. 근데 그 방법이 되게 적중해서 이것만으로도 미군 포로는 정말 착착 공산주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신기하죠? 영혼의 복종은, 그러니까 파우스트란 얘기를 하면서 괴테의 희곡의 파우스트에도 악마인 메피스토펠레스랑 이게 영혼의 복종을 조건으로 이제 내건 보상이 인생의 모든 쾌락을 주는 걸로, 대단한 걸 주는 걸로 해서 계약을 맺는 걸로 표현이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이러한 그 중국 공산당의 실험은 되게 사소한 걸 줬는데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영혼의 복종은 결국 사상과 신조를 팔아넘기는 것이므로 그만한 가치를 얻기 위해서는 현세의 온갖 쾌락 정도, 그러니까 대단한 정도의 포상이어야 적합할 걸로 생각이 되죠. 상식적으로. 그런데 미군 포로는 사상과 신조를 바꾸는 대가로 담배나 과자밖에 받지 않았다. 그런데도 이제 공산주의로 돌아선 거죠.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이것은 바로 인지부조화 이론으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해요.
포로가 되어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메모를 적었죠. 이때 호화로운 포상이 나왔다면 포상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메모를 적었다는 명분이 성립되죠. 나는 이렇게 많은, 예를 들어 뭐 10억씩 줬다고 쳐요. 10억씩이나 되는 돈을 받기 위해서 나는 어쩔 수 없이 이러한, 나는 사실 공산주의가 싫지만 공산주의가 괜찮다는 메모를 적었어. 그러니까 나는 정당해. 나는 사실 잘못된 게 아니야 라는 것에 생각이 지점이 이를 텐데, 하지만 실제로 받은 것은 담배와 과자 정도의 소소한 포상이었을 뿐이다. 공산주의는 적이라는 신조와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메모를 적었다는 행위 사이에 발생하는 부조화가 일어난 것이죠. 공산주의는 적이라고 나는 계속해서 생각하고 살았는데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이러한 메모를 내가 적었어요. 이것은 나의 그런 신념과 부조화가 일어났죠. 하지만 이러한 부조화를 심리적 압박감, 부조화에서 생긴 심리적 압박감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큰 돈을 받았다면 심리적 압박감이 해소되겠죠. 하지만 실제로 받은 거는 정말 사소한 거죠. 과자나 담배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 심리적 압박감이 해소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여태껏 공산주의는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겨우 이런 담배나 과자를 받고서 이런 그 공산주의가 좋다는 내용을 내가 써? 내가 이렇게 어떻게 잘못된 사람일 수 있지? 이건 말이 안 돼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인지 부조화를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공산주의는 몇 가지 좋은 점도 있을 거야 라고 내 생각 자체를 아예 바꿔버리는 거죠. 다시 말해 합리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큰 보상을 받지 않고 이런 짜잘한 보상을 받고서도 이렇게 공산주의가 좋다고 쓰는 거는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공산주의는 조금 좋은 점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나는 잘못한 게 아닐 거야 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고, 이러한 합리화는 정말 놀라운 거죠. 사실 애초에 합리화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스트레스를 줬는데 그 스트레스를 통해서 내가 바뀌게 된 거죠. 인지 부조화를 통해서. 다시 말해 인간은 합리적인 생물이 아니라 나중에 합리화를 도모하는 생물이라는 것이 페스팅어가 나누온 답이라는 것이죠. 네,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인간은 주체적인 존재로서 의식을 행동을 다스리는 자율적인 이상형으로 그려진다. 하지만 페스팅어는 인간에 대한 이런 관념을 뒤엎었다. 그에 따르면 사회의 압력이 행동을 일으키고 행동을 정당화, 합리화하기 위해 의식과 감정을 적응시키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 부분에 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한나 아렌트의 예루살렘의 아이만의 아이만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사회적 압력이 일어났죠. 사회적 압력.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치 정부가 관료들한테 유대인을 죽여라 라는 압력을 줬죠. 그래서 행동이 일어났죠. 그 나치의 관료들은 실제로 정부가 실시했던 이런 그런 그 유대인을 죽여라라는 잘못된 행동을 실제로 실행을 했는데 그 실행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게 됐죠. 왜냐하면 사실 나는 착한 인간이고 나는 생명을 중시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도덕이 확립된 그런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정부의 이런 요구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게 아니라 나는 이 정부에 소속돼서 이 정부의 이데올로기를 따르고 있고 이 정부에서 좀 인정받고 잘 나가고 이 정부에서 출세를 하기 위해서 나는 정부가 시킨 일을 그냥 했을 뿐이야. 그리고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또 되게 많고 다양한 사람들이 그 정부의 지령을 따르고 있고, 게다가 책임 소재를 되게 불분명하게 해놨어요, 나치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포로 수용소로 유대인들을 배달해서 그러니까 포로 수용소로 이제 보내는 그런 운전기사들도 사실 포로 수용소로 보내는 그 자체가 옳은 일이 아닐 수 있잖아요. 유대인들을 이제 구렁텅이로 빠뜨리는 거니까. 근데도 이제 인터뷰를 해보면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냥 나는 배달만 했을 뿐이다. 나는 뭐 잘못이 없다. 나는 그냥 내 본분을 다 했을 뿐이다. 라는 그런 것들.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사형을 집행하는 그런 장소에서도 그걸 실제 집행하는 사람들도 나는 그냥 일을 시키는 대로 이 가스실에 가스를 주입하는 이 행동을 나는 시켜서만 했을 뿐이다. 난 이 사람들이 죽을지 몰랐다. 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정당화 합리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식과 감정을 여기에 적응해서 그냥 내 인지 부조화를 해결하는 거예요. 조화가 될 수 있게끔 아예 나를 바꿔버리는 거죠. 정말 이게 비겁한 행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 같은 세상을 살기 위해서 조금 더 나한테 있어서 이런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서 살기 위해서 내 의식 자체를 바꿔버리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행동일 수도 있는데, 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죠. 네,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로버트 킹 머튼이라는 미국의 사회학자의 이야기인데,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유한 사람은 더 부유해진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일본의 프로야구와 축구 선수 중에는 통계적인 분포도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4월과 5월에 태어난 선수들이 많다. 따라서 프로야구와 J리그 모두 4에서 6월생인 선수가 31에서 33%를 차지한다는 통계는 확실히 뭔가가 있다는 사실을 시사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보통 통계적으로 4에서 6월생, 그러니까 1년 중에 앞에 반으로 나눴을 때 앞달에 출생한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해요. 이 이야기는 그 말콤 글래드웰이 쓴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책에서도 되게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 실제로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많은 기회를 많이 제공받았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앞서 예를 들면 어릴 때 3, 4월생, 4, 5월생, 그러니까 더 일찍 출생한 사람들이 더 많은 그런 혜택을 누린다는 거죠. 예를 들면 신체적으로도 3월에 태어난 사람이랑 12월에 태어난 아이는 많이 다르겠죠. 3월에 태어난 아이들은 3월, 4월, 5월, 6월, 7월 계속 몇 달 동안 살아오면서 그 짧은 시간에 애들은 되게 변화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신체적인 조건 차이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누적되면서 실제적으로 그 말콤 글래드웰의 다윗과 골리앗에서는 캐나다 하키 선수들을 예로 들면서 하키 선수들 중에 뛰어난 선수들은 3월에서 5월 사이에 출생한 사람들이 많고, 그 이유는 여러 가지 것들을 분석해 봤을 때 비교적 앞에 그 태어난 아이들이 신체적으로 더 발전이 빨랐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보였고, 그런 결과들이 누적되면서 쌓이면서 더 많은 성공의 경험들이 그들로 하여금 더 많은 성취를 이루게 만들었고, 더 좋은 기회가 그들에게 또 부여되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것들이 반복돼서 누적되면서 앞에 초반의 격차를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시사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여기 한번 보실게요. 근데 운동에 있어서만 그런 것이냐? 또 그렇지도 않대요. 그래서 중학교 학생들을 따져봤을 때 공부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그리고 대학에 와서의 교수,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연구를 하는, 연구 실적을 올려야 되는 그런 교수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이 부익부 빈익빈인 것처럼 정말 그런 것들이 사회에서 많이 보여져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차이는 과학사회학의 마태 효과로 설명 가능하다. 과학사회학의 창시자인 로버트 킹 머튼은 좋은 조건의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연구자는 뛰어난 연구 실적을 올림으로써 한층 더 좋은 조건을 얻게 된다는 이익 우위성의 누적 메커니즘을 지적한다. 이 마태 효과라는 거는 이런 문장, 성서의 이런 문장 때문에 나온 거예요. 부유한 사람은 더욱 더 부유해지고 가난한 사람은 점점 더 가난해진다는 문장을 차용해서 마태복음에 나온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태 효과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줄 것이냐 하면 이런 얘기를 해요. 4월생 아이는 성적도 좋고 스포츠도 잘한다는 발생학 측면에서 생각하면 매우 부자연스러운 이 사실은 우리에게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는 초기의 실적 차이를 그다지 의식하지 말고 조금 더 여유롭고 긴 안목으로 사람의 가능성과 성장을 내다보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준다. 그렇죠. 두 가지 거를 볼 수 있죠. 좀 더 유리한 쪽으로 내 아이를 상황을, 환경을 주고 싶으면 사실 학기가 끝나는 1년마다 학기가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월초에, 연초에 태어나라 라는 걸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인재를 키우는 관점에서는 실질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3, 4월에 태어난 아이만 뛰어난 것이 아니고 11월, 12월에 태어난 아이도 뛰어날 수가 있잖아요, 당연히. 근데 이러한 차이가 어릴 때는 좀 발현되기 쉽지 않고 하기 때문에 초기의 실적 차이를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긴 안목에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어떤 사람을 키울 때는 좀 기회를 많이 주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Black Swan이나 Antifragile이라는 저서로 유명하죠. 그 체인지 그라운드라는 채널 운영하시는 신 박사님께서도 되게 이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 좋아하시고 이분의 책이 좋다고 얘기도 많이 하시고 실제로 이 Black Swan이나 Antifragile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얘기하셨는데 여기서도 나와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됐었어요. 한번 보실게요. 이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가 얘기한 게 반취약성이라는 건데 이것은 antifragile이라고 설명을 해요. 이런 antifragile이라는 용어 자체를 뭔가 우리나라 말에서도 표현하기가 좀 애매한데 반취약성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되게 좀 그나마 표현이 좀 잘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반취약성이란 외부의 혼란이나 압력에 오히려 성과가 상승하는 성질이라는 거예요. antifragile이라고 표현을 하고 한번 잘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보실게요. 혼란과 압력이 강해지면 오히려 성과가 상승하는 성질이라고 본 탈레브는 이를 반취약성, antifragile이라고 명명했다. 한번 인간의 몸 운동에 대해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례가. 인간의 몸도 마찬가지다. 절식이나 운동이라는 부하를 걸어 놓으면 부하를 준다는 얘기예요. 스트레스를 준다는 얘기죠. 오히려 건강해지는 것 또한 반취약적 특성이다. 탈레브가 반취약적 개념을 중요하게 여긴 것은 우리가 예측이 무척 어려워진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른바 복잡계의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시스템에 해를 끼치는 현상의 발생을 예측하기보다 시스템이 취약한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훨씬 편하다. 취약성은 측정할 수 있지만 리스크는 측정할 수 없다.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죠. 변동성으로 인해 얼마나 피해를 입는지 변동성으로 인해 얼마나 피해를 입기 쉬운지는 측정할 수 있으며 이는 피해를 일으키는 사건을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 자체가 여기 보시면 금융 파생상품 전문가로 월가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되게 많은 식견을 갖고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들을 투자를 했다고 쳐요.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3천만 원을 어디에 투자했어요. 그러면 이 투자에 있어서의 리스크가 무엇인지를 알기가 되게 어렵죠. 갑자기 뭐 환율이 어떠한 변동이 일어나서 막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갑자기 뭐 IMF 같은 사태가 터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예를 들면 뭐 테러가 일어나서 미국 그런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데 그러한 리스크는 사실 너무나 알 수가 없는 미래의 문제고 실제로 알 수가 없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를 우리가 측정하려고 하지 말고 예견하려고 하지 말고 취약성을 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취약성이라는 걸 본다는 건 이런 거예요. 내가 투자한 이 3천만 원이 만약에 없어졌을 때, 다 없어졌을 때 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 3천만 원이 없어진 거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이냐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 3천만 원을 날렸어요. 그러면 이 3천만 원을 날렸을 때를 대비해서 나는 지금 어떠한 현금 흐름을 이렇게 좀 더 늘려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 3천만 원을 없어졌을 때를 대비해서 어떠한 투잡을 뛰기로 미리 계획을 잡아놨을 수도 있고, 이런 취약성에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찰을 꾸준히 해나가면 탈레브가 지적하는 반취약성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 모델이나 성공의 이미지를 바꾸라고 재촉하는 걸 알게 된다. 하지만 오늘날처럼 앞일을 예측하기 어렵고 불확실성이 높은 사회에서 겉으로 보기에 강건해 보이는 시스템은 실은 매우 취약하다는 사실이 점점 드러나고 있다. 맞는 말이죠. 우리가 그 반취약성이란 개념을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미래의 앞일을 절대 예견할 수 없고 너무 변화무쌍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 모델 뭐가 있죠? 예를 들면 옛날부터 이제 흔히 봐왔던 어떠한 대기업에 취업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야근을 많이 하고 성과를 인정받아서 인사고과를 잘 받고 해서 높은 위치에 이르르고 임원이 되고 하는 것들이 되게 성공하는 성공 모델이 있는 시점이 있었죠. 하지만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유튜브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유튜브에 되게 유명하신 보겸님이 있으시죠. 보겸 어떻게 보면 돈도 되게 많이 벌고 되게 유명해지고 성공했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 예전에 과거부터 생각해오던 그런 고정관념의 성공 모델이 보겸의 성공과 일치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죠. 절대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상이 지금 변화무쌍하게 점점 바뀌어가고 있고 예측이 힘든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 알고 있던 성공 모델이 지금도 그대로 적용될 수도 물론 있겠지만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새로운 성공 모델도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보겸처럼. 그래서 여기도 반취약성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오늘날처럼 그렇게 앞일을 예측하기 어렵고 불확실성이 높은 이런 사회는 겉으로 보기에 정말 시스템이 괜찮아 보이고 강건해 보이고 문제가 없어 보이더라도 실제로 많이 취약하다는 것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취약하다는 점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변화가 무쌍한 이런 세상에서는 내가 믿는 것이 다 옳은 것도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이 시스템이 내가 정말 안전하다고 믿는 이 시스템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은 취약하고 취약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취약한 점을 딛고서 더 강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변화무쌍한 거에 적응해서 빨리 변화할 수 있게끔 내 뭔가 이 마음을 개방하고 사고를 개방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런 그 antifragile한 특성을 내 그런 태도에 지니는 것이 앞으로의 이런 복잡계의 세상에서 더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것이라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봐도 되게 좋은 책임을 알 수가 있겠죠. 정말 좋은 책이고 이러한 좋은 생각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무려 50가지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정말 추천드리면서 나머지 부분들도 정말 사서 꼭 다 읽어보시면서 반복해서 읽으시고 내 삶의 무기로 삼으셔가지고 정말 어떠한 사안에 있었을 때 내가 이걸 좀 더 냉철하게 분석하고 여러 가지 그런 정치나 사회학이나 철학자들의 그런 생각들을 끌어들여오면서 이걸 분석해보고 좀 더 나은 고찰에 이를 수 있게끔 내 무기로 만들 수 있는 책이 바로 이런 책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철학의 입문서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정말 너무 잘 쓰여지고 쉽게 쓰여지고 정말 좋은 책이고, 이걸 바탕으로 뭔가 철학의 그런 나만의 그런 생각의 구조화를 이루어서 뼈대를 만들어서 실제로 더 깊게 이 철학자들의 원서나 아니면 이 철학자들의 개론서 같은 것들을 읽어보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전에 읽었던 그 최 사장님의 지대넙얍 아시죠? 그 책도 되게 좋게 봤었는데 그 책 이상으로 이 책이 훨씬 더 좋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게 느껴져서 정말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정말 힘이기 때문에 한번 이걸 보시고서 도움이 되셨다 혹은 공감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